우리는 국토 위에 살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의 흐름에 따라 국토정보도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LX 한국국토정보공사는 이처럼 살아 숨쉬는 국토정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제공하기 위하여 지난 사십여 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필지 경계를 실제 지형에 맞게 바르게 맞추고 다양한 정보를 담아 엘엑스맵을 제작하였습니다. 초연결, 초융합, 초실감 시대의 핵심 인프라는 위치정보입니다. 고품질 위치정보인 엘엑스맵은 다양한 정보와 연결지어 새로운 융복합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엘엑스맵은 국가공간정보포털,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엘엑스맵이라는 그릇에 토양, 대기, 수질 등의 정보를 담으면 환경 문제의 예측 및 대비를 지원할 수 있고 도로, 가스, 전기 등 시설물 정보를 담으면 합리적 의사결정을 통해 효율적인 도시정책 수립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방, 재난, 방재정보 등을 담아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엘엑스맵은 정확한 위치 정보로 국민의 시간을 돌려주고 비용을 줄여줄 뿐 아니라 스마트 도시를 선도하여 우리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할 것입니다. 사람과 사물이 정보로 연결되고 현실 공간이 디지털 세상으로 옮겨져 활용되며 로봇과 자율주행 자동차 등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일 때 엘엑스맵의 빠르고 정확한 정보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바르게 맞춘 국토 위에 가치 있는 정보를 담아내는 엘엑스맵, LX 한국국토정보공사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